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오늘 게자리 분들의 팔월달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자, 태양궁으로 보셔도 되고요. 상승궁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상승궁을 보려면 여러분들 시각이, 태어난 시각이 정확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별자리에, 게자리에 많은 그 행성들이 있으면 그렇게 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게자리 분들은 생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직, 음, 생일을 맞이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음, 달은 이미 다 지나갔을 거고요. 자, 우리 게자리 분들 굉장히 가정적이고 무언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 활동적인 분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굉장히 좀 실질적인 부분도 많고요. 또한 남들의 이야기를 잘 받아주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자, 여러분들의 이 팔월 달은요, 음, 일단 이 목성이 보이는데요. 목성이라는 거는 무언가 일을 확장하고 싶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또 양자리와의 관계성, 음, 백양궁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주로 일 하우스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제는 내가 어디론가 나가고 싶다라는 거, 취직하고 싶다, 구직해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이런 통제를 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팔월달이 되면 신축년 병신월이 되는데요. 이 국가상에서도 뭔가 이 제도적으로 여러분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혹은 제도적으로 뭔가 좀 돈이 풀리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뭔가 여태까지 은둔해서 공부하고 이랬던 분들 나아갑니다. 팔월달부터 Wheel of Fortune 카드예요. 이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시작하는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Ace of Pentacle 카드입니다. 새로운 월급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좋습니다. 뭔가 새롭게 이렇게 돈이 풀려가지고 내가 영업하는 데 있어서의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해서 음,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연구를 많이 하셔서 십이 하우스라는 건 연구하고 나 혼자 고뇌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탁 튕겨 나오는 것이 있을 거란 말씀입니다. 이 목성처럼요. 그리고 Ace of Pentacle처럼요. 새로운 영역에서 도전을 하는 여러분들, 게자리 분들을 응원드리고요. Two of Sword 카드입니다. 천칭자리 분들과의 관계성도 있는데 그건 뭐냐면 나의 배우자와의 이 관계성 상당히 중요합니다. 서로 조금 음, 예민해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또 잘 조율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민사 형사상으로 여러분들이 무언가 겪고 있는 이 고충들도 나아간다, 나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것은 나를 좀 압박하는 것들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시련과 고뇌의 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거고요. 여러분들이 인내와 끈기를 가진다면, 어떤 목표를 높게 삼고 있다면 그것이 서서히 실현되는 팔월달이 되는 것이에요. 자, 이거를 사주로 얘기하면 거의 뭐 관살 이렇게 얘기하죠. 나쁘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나를 통제해주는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양자리처럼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뿔을 보시면은요, 황소에도 있고 이 백양에도 있는데 뿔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어떤 갈림길에 서 있다. 팔월 달에 거기서 나의 의지를 충만하게 드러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면접 보실 때 이런 거 확실하게 드러내야 된다라는 거고요. 사업 시작하는 거 겁내지 말고 뭔가 시작하라. 그러면 나를 백그라운드 해주는 것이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아버지라든지 뭐 이 법률적이란 거라든지 음, 여러분들의 조상 천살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어떤 이 정책들, 국가 정책들을 잘 이용해서 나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Ace of Pentacle, 어쨌든 이 돈 카드, 재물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구직하시는 분들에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양갈림길, 양자택일. 자, 일단 애정운에서는요, 이 양자택일을 해야 된다. 어떤 삼각관계에 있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어떤 한쪽으로 잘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직을 꿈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십이 하우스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직장에서 너무 좀 답답했다. 그리고 남 몰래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다. 내가 뻗을 이 발, 음, 누워가지고 뻗을 이 발 자리를 누울 자리 있잖아요. 그걸 마련해 놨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대로 움직이시라라는 조언 카드도 됩니다. 자, 사업 확장하는 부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쫙 흘러가는데 팔월 말이 되면 결국에는 이 황소 자리가 나타난다라는 것은 어떤 고정궁이거든요. 이것은 들어오는 돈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재능으로 어떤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해내면은 분명히 팔월 말 구월 초에는 나에게 이득되는 분명한 돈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영업하시는 분들 괜찮다라는 거고요. 또 이 기운이라는 것은 어때요, 여러분들? 뭔가 간호사라든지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 있죠. 음, 또 정치적으로 뭔가 준비하시는 분들 괜찮다라는 거고요. 또한 뭐냐면 이것은 뭐 성숙하고 노화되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피부나 이런 쪽에 좀 아픈 쪽이라든지 이런 거 반드시 병원에서 음, 치료받고 수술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또 우리 안면 쪽에 이 양자리 같은 경우는 이 눈썹과 이 코, 그러니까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 명궁, 명궁 쪽을 뭐 수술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뭐 보톡스라든지 피부 이런 것 좀 팽팽하게 맞을 수 있다. 이런 것들 나타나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은둔해 있다가 나아가는 팔월달이 될 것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놀러를 가시게 되면 거기서 돈을 쓸 수도 있지만, 음, 돈을 쓸 수도 있지만 오히려 내가 뭔가를 더 투자하고 노는데 조금 더 재밌게 어, 이렇게 투자하고 놀면은 오히려 팔월, 구월, 시월로 갈수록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다라는 게 분명히 나타납니다. 자, 이직하셨, 하시려고 생각했던 분들 좀 좋게 나타나요. 양 갈림길에서 분명히 빠른 선택을 해야 될 때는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팔월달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타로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때 딱 공부 시작하기 좋습니다. 네, 병신월이 되죠. 신이라는 그 글자는 이제 역마살이 돋는다라는 겁니다. 지살이 돋는다. 망신살이다라는 겁니다. 드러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드러내면은 좋다라는 겁니다. 자, 영업하고 면접 볼 때, 어, 나의 눈 딱 똑바로 볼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나의 주장을 펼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나를 통제하는 분들, 나를 통제하는 것들을 이겨내야 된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자식분들이 잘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여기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식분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내가 이 사회에서 더 애를 쓰는데 결국에는 팔월 말에는 내, 나에게도 실질적 이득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디테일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게자리 분들, 또 뭐 요양보호사 하시는 분들도 있고 누구 가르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교육사업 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자, Six of Wands 카드입니다. 이거는 완벽한 이 구직의 그림입니다. 새롭게 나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려고 했었던 것들, 이제 직업을 바꾸는 것들. 여태까지의 직업은 나의 직업이 아니었어. 나는 뭔가 가면을 쓰고 있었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을 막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이제 음, 새로운 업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태 내가 계속 선생님으로 살아왔는데 안 되겠어. 난 이제 예술을 하고 싶어. 여태까지 계속 예술을 했었는데 아니야, 나는 뷰티 산업을 할 거야. 음, 여태까지 계속 음악 미술을 했었는데 아니야, 나는 이제는 이 점성학도의 길로 갈 거야. 이런 분들 괜찮게 나타납니다. 마지막 한 장 보겠습니다. The Devil 카드예요. 여러분들의 이 감각을, 악마적 감각, 재능을 믿으라는 겁니다. 초능력이 발휘될 수 있는 팔월달 게자리 분들이라는 거예요. 예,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팔월 말 구월 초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운명적 사건이 일어나면서 어때요? 어, 재물운으로도 흐른다라는 겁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요, 이 양자리처럼 뭔가 좀 이 피부 수술, 시술하시는 거는 괜찮고요. 또 신경적 계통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뼈 조심 이런 거 하셔야 돼요. 또한 아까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라는 거는요, 뭔가 화장품 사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음식, 그러니까 뭐 김치 사업이라든지 그 유산균 관련된 거, 어, 사람들의 좀 뭐 피부 관련 화장품이라든지 뷰티 산업 하시는 분들 괜찮다라는 겁니다. 어떤 국가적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묶였던 돈이 풀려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영업하시는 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게자리 분들의 팔월달 운세 봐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